그 치즈나 뭐 피망, 그다음에 닭고기, 돼지고기, 밤 이런 식재료들이 그 감자랑 잘 어우러지는데요. 예를 들어서 그 감자를 반 잘라 가지고 그것을 구운 다음에 위에다가 치즈를 얹어 가지고 이렇게 먹는 분들 있으시잖아요. 그렇게 먹을 수도 있겠고요. 그리고 그 뭐 감자탕 뭐 이런 거 있으시죠? 이거 돼지고기 그 등뼈에다가 감자를 넣고, 물론 그 감자탕에서 감자라는 거는 이런 감자가 아니라 뭐 그 돼지 등뼈의 일부분 그 이름을 감자라고 한다 이런 말도 있는데요. 뭐 어찌됐든 그 등뼈에다가 감자를 넣고 같이 끓이면 맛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 닭볶음탕에도 닭고기랑 그 감자를 큼지막하게 같이 넣고 고추장 약간 넣고 고춧가루 풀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잖아요. 그래서 감자는 여러 가지 식재료들이랑 잘 어울립니다. 그런데 그 어린이들이 먹기 좋게 하는 방법 중에 이렇게 밤이라든지 완두콩 이런 것들과 함께 삶아서 이렇게 으깨서 감자 범벅을 만들어주면 아이들 간식으로 정말 일품입니다. 특히 밤은 체질 중에서는 뭐 태음인들한테 제일 좋다고 하는데 태음인이 아니더라도 이 밤을 같이 넣어서 먹이면 그 성장기 어린이들한테 어떤 폭발적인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좋은 식재료입니다. 그래서 밤과 감자, 완두콩, 뭐 완두콩뿐만이 아니라 다른 뭐 콩이어도 좋겠고 아니면 옥수수를 으깨서 같이 해도 좋겠고요. 이런 범벅을 만들어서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게 해도 좋고 아니면 그것을 뭐 식빵이라든지 요 사이에다가 넣어서 먹게 할 수도 있겠고요. 그래서 이거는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누구한테나 좋은 그런 식재료일 것 같습니다.